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은 개인회생 신청 전 얼마 전에 온라인으로 일천만 원 상당을 결제를 했습니다. 이런 경우 회생위원은 이 사람이 개인회생을 할 거니까 낭비를 하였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변제금 이십오만 원씩 삼십육 개월만 변제하고 끝이 날 걸 이 온라인 결제 금액을 청산가치에 반영하다 보니 변제 기간이 십이 개월 늘어난 총 사십팔 개월로 개시 결정되었습니다. 그래도 원금 변제율이 저조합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충청남도 천안시에서 거주하는 칠십구 년생 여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삼성카드, 신한카드, 오케이캐피탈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오천오백사십육만 육천구백오십오 원이며 이자 육십구만 칠천백일 원, 합계 오천육백십육만 사천오십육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십구만 육천사백이십 원은 백팔십오만 원까지 공제가 되니 청산가치에 영 원이 반영되고, 보험 이백사십이만 천백육십팔 원에서 공제금액 백오십만 원을 제외한 구십이만 천백육십팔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됩니다. 임차보증금 일천만 원이 있지만 천안시는 이천오백만 원까지 공제가 됩니다. 온라인 결제금액 천칠만 삼천오백오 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여 이분의 청산가치 합계는 천구십구만 사천육백칠십삼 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이 개월을 근무하였고 미혼이라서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천안시의 관할 법원인 대전지방법원으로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홀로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백오십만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이십사만 육천칠백삼십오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이십오만 삼천이백육십오 원을 사십팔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